우와! 그치, 큰 결심 할까? 얘들아? 오케이! 양검무스 W Q W 궁극기! 오? 예?
앙싸한데.
신캐 미쳤다. 아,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드디어 오늘 신캐 히스이가 출시를 했어요. 벌써부터 인기가 후끈후끈한데 어느 정도로 인기가 많냐? 나 히스이 하고 싶어서 게임 들렸는데 히스이 뺏겼다? 바로 닷지. 엄청나게 닷지가 많이 이루어질 정도로 히스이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매우 매우 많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인기 많은 히스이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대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즌팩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히스이가 우편으로 왔을 거예요. 신캐 히스이. 야, 세상에 아주 상어 이빨, 개구장이 거기에다가 삼두류를 쓰는 캐릭터입니다. 인기 장난 아니죠? 일단 로비모션 한번 봐야지. 발도!
말 안 듣는 멍청이들은 거미약이지. <laughs>
야, 멋있다. 이렇게 검 3개 차고 있는 거 씹간지인데? 리얼? 트라베랑 같은 인륜의 소속의 검을 쓰는 여캐입니다. 아주 재밌어 보이죠? 근데 난이도가 상당히 높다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플레이하기 전에 히스이 스킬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히스이 스킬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Q랑 E랑 패시브랑 그냥 하나로 생각해야 될 것 같네요. Q는 그냥 대가리 찍기.
도망칠 것 같아?
오케이. 이 스킬은 이동하면서 공격하기. 예, 벽 넘을 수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스킬을 두 번 쓴 다음에 평타를 치게 되면 Q랑 E 스킬 쿨 타임을 좀 돌려받는다고.
건 뻔했던 것 여기라고!
그죠? 근데 히스이의 가장 중요한 건 이제 W 스킬. W 스킬이 3stack이 있는데 스킬을 한 대 맞출 때마다 스택이 하나씩 찹니다. Q든 E든 양검무수까지 이렇게 스택이 차는데 이 스택에 따라 W 스킬이 달라진다고.
줄 것 같아?
일단 스택이 하나 있을 때 W 쓰게 되면 이제 부채꼴 모양으로 휘두르면서 쉴드 획득.
몇 가만히!
스택이 두 개일 때 W 쓰게 되면 이제 이동하면서 경로상의 데미지 airborne. 그리고 3stack일 때 W 쓰게 되면 차자자자자자작 하면서 피 회복까지. 야, 근데 문제는 3stack까지는 좀 모으기 힘들어 보입니다.
많이 길어.
그냥 QW로 안정적으로 딜하다가 적재적소로 스킬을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우리의 불봉이들은 와 W 3stack 개멋있다 히히히 하면서 이것만 쓸 것 같은데 정말 심히 두렵습니다. 궁극기는 이제 쓰게 되면은 공격 사거리 증가, 그리고 2타로 쓰게 되면 처형 데미지까지 들어간다고. 스킬 세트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살짝 덴마랑 제키의 중간 느낌이라 좀 진입각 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특히나 상황에 따라서 어떤 W 스킬을 쓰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캐 히스이 바로 한번 조져볼 건데, 오늘은 첫날이기도 해서 아직 스킬 트리 루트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변경될 수 있다는 점, 나중에 정배템 트리가 굳어지게 되면은 그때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히스이는 스킬 세트을 보니까 무조건 2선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애가 이니시가 강력한 그런 애는 아니라서요. 그래서 앞라인에 이니시 강력한 탱커 박치기 조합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팔이 엄청나게 긴 3선 원딜 해서 정파 조합으로 쓰거나 둘 중 하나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벌써부터 빨간불 뜨는 거 봐. 세상에. 히스이 준비 완료! 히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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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끄제. 야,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라고, 뭐야, 크리스마스 트리도 해놨네. 개 이쁜데? 다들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히스이는 정말 특이하게 이 무기 숙련도가 오름에 따라 기공증이 존재해야 되는데 기공증이 0입니다. 그래서 구조상 치명타 템트리를 가더라도 효율이 많이 낮다는 거. 들어가자. 하나 키고, 오케이, 2stack 채웠으니까 그걸로 접근을 하고. 아, 맞다. 궁을 안 키고 싸우고 있었네. 히스이 궁극기는 싸울 때 미리 키는 게 좋습니다. 우와, 띠깐지인데? 리얼? 멋있어요. 아직 W stack이 잘 계산하기가 힘든데 그건 모르겠고 존나 멋있네. 아, 큰일 났다. 이거 히스이 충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멋있잖아. 일단 나부터.
내가 왜 알려주고
와, 데미지 생각보다 세잖아.
아, 근데 W가 얘들아, 이게 3타가 데미지가 가장 세긴 한데 제자리에서 돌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1stack W로 쓰는 게 나을지도. 스노할 때는 2stack으로 쓰기도 하고. 아, 일단 선템으로는 아오자이 가져도록 할게요. 애가 쿨감도 안 받고 공속도 다른 부에서 충분히 챙길 수 있으니까 모피업이 달달한 아오자이가 좋아 보여요. 어머, 깜짝이야 씨. 자, 공기 키고요. 3stack! 그렇지. Nice terminate. 야, 이렇게 먼저 누군가 박치기 해주고 앞에서 딜 하니까 그냥 데미지 장난 아닌데? 애가 이니시 능력은 없지만 딜 하나는 지속력이 야무짐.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아, 얘들아, 공 키고 서약 키고 양건무스. 오, 잡았다.
엄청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 아니야, 할 수 있냐?
의사 스킬을
아, 아깝다리. 야, 딱 보니까 일단은 W1stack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2로 접근하면 2W, QW 평타 중간에 섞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W3타는 진짜 상황이 될 때만 쓸 수 있는, 일단은 W1타가 충분히 좋기 때문에 2W, QW 이렇게 많이 사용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현자총통이잖아. 아, 이거 무조건 박치기 해야겠는데. 아, 가자. 공 키고 EW, Q, W. 아, 젖다리. 아, 상대 히스이가 W 3stack 해버려서 못 잡았다. 까비. 아, 근데 딱 느꼈다. 이 녀석은 박치기에 적합하지 않아. 박치기 조합일 때 히스이는 돌진력이 많이 후달린다. 8긴 3선 원딜이 하나 있을 때 그때 이제 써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가보자. 아, 우리 팀에 8긴 3선 원거리가 있으니까 먼저 들어갈 필요까지는 없고 카티아가 한번 견제 좀 해봅시다. 믿어요. 그렇지. 상대가 빨리면 그렇지.
우리가 이긴 거지.
오케이. 자, 이건 이겼다고 봐야죠. 확실히 우리 팀이 팔이 기니까 딜하기가 좀 더 편하네요. 상대가 알아서 빨려 들어오니까요. 응?
야, 위클 누나야. 일단 궁 키고 W 3타! 오케이. 뭐야. 야, 이게 버텨진다. 막타는 뺏겼지만 그래도 우리가 교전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운석이 다리. 뭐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여기, 여기, 여기. 가자, 가자. 아, 우리가 팔이 더 기니까. 그치, 큰 결심 할까, 얘들아? 오케이! 양건무스, W, Q, W, 궁극기! 오? 예?
여기라고!
어? 야, 방금 진짜 2대1 하지 않았냐? 아, 이것이 바로 신캐 히스이. 와우!
다음에 준비가
히스이 춤모션 한번 볼까? 춤 어떻게 추나? <laughs> 치카노코구나. 피싱모션 ASMR이라고요? 와, 감자칩 뜯는 소리도 듣는데?
이제 거의 다 왔어.
감자칩 씹는 소리가 들리네?
다 떨어져 가는데 큰일이네.
어? 이 자식 빨렸잖아. 오케이, 또 따띠야. 자, 침착하게 합니다. 아, 진짜 아깝다. 리오 개피.
우리가 이긴 거지.
잡았냐? 그렇지. 체크메이트. 아, 마지막에 W 한 번 더 썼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야, 그래도 궁딜 개센데?
결국 이 히스이님이 최강이란 거지.
야, 승리 모션 마음에 든다. 결국 히스이님이 최강이다. 상어이빨 캐릭터 진짜 제대로 나왔네. 아, 근데 미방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 미셀 나오면은 미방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공속이 공격력이 증가하기도 하니까 이번에는 미방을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한 판 1등 하니까 느껴지는 게 팔긴 원거리 딜러 하나 끼고 하는 게 좋긴 하다. 그래야 먼저 들어갈 필요가 없달까? 히스이가 해보니까 박치기가 그렇게 세진 않아서. 예? 잠시만요. 자, 궁 키고요. 이런 또 다시 양검무스. 오케이. Q. 오? 오? 잠깐만요. 뭐죠? 자, 눕긴 했는데 뭐냐? 나 지금 3대1 하지 않았냐? 설마 사출? 이번 판에는 미방으로 한번 가봅시다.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가볼까? 양검무스.
스태미나 없다.
좀 따라올까?
어, 까비. 야, 아무리 그래도 반야는 진짜 빡세긴 하다. 이기는 줄? 까비? 카테나가 견제 한번 해봅시다. 상대 팔 짧습니다. 오? 나이스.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이고, 다른 팀이 돌아서 와버렸네. 까비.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20레벨 때 공속템 몇 개까지가 Q쿨을 최대로 줄여주는지 봐볼까? 4초가 최대로 줄어드는 건데 일단은 미방 빼도 4초고요. 불부 빼도 4초네. 오? 하나만 있어도 나중 가면은 쿨 타임 4초인데?
아우, 질리지가 않네.
이러면은 공속템은 후반에 많이 두르되 후반 갈수록 조금씩 빼도 되겠다.
마지막까지 완. 최종 완전발로 싸움을 끝내자. 일부러 남기는 거야.
나이스. 그렇지!
아마이!
와이 또 다시야. 일로와! 타타타타타타타타타!
꼭
공격기! 그렇지! 후! 와, 진짜 개멋있다, 리얼. 트와맨.
결국
히스이. 아, 왜 이렇게 히스이랑 트와맨이랑 한 세트 같냐?
최강이란 거지.
승리 모션 겁나 막 갈라고요. 아니, 3전 2승 뭐야? 아, 근데 방금판 진행해보니까요, 이게 후반 가면은 공속이 충분해서 후반에는 공속템을 많이 둘러서 Q쿨을 땡기고, 후반에는 무기 숙련도 때문에 Q쿨이 충분해서 공속템을 좀 더 빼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거죠. 아이, 어떤 놈이 우리 자이를 괴롭히냐. 마! 갈게. 반갑 히스이. 자, 서약이랑 공 키고. 오케이. 일도양반! 그렇지, 또 따시야. 좋아요.
휘슬기 공격을 조심.
에라 못 참겠다.
것 같아?
궁극기! 그렇지. W 이동. 방금 공포 걸릴 때 여러분들 보셨나요? W 2타랑 E 스킬은 카티아 E 스킬처럼 저렇게 무조건 시전 한정이 있어요. 그래서 공포 걸릴 때 이렇게 써주면 무시하고 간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Dominate. 상황에 따라서는 W 2타로 접근해주자. 자, 옵니다. Nice terminate. 오, 멋있어. 와, 와, 빡세다. 야, 아니 상대가 프로였네. 아, 프로는 어쩔 수 없지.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히스이 해봤는데 템트리는 진짜 연구가 많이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제가 볼 땐 데미지가 좀 너프 먹을 것 같긴 해요. 생각보다 많이 강해서. 근데 너프 먹더라도 어차피 인기 많은 캐릭터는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카티아의 뒤를 잇는 인기 많은 캐릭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요는 히스이 할 때는 QW, EW 일단은 W1 stack을 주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평타도 한 번씩 섞어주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또 며칠 지나고 히스이가 완벽하게 템트리가 정립이 되면은 그때 한 번 더 랭크 풀리는 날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